말을 잘하려면 첫째, 말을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목표가 구체적이고 명확하기 때문에 빠르게 말하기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자신과 맞지 않는 스타일을 목표로 할 경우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고 스스로 자괴감에 빠지거나 자신과 대화하는 사람에게 부담을 주는 스타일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남을 흉내내는 듯한 어색함을 느낀다면 오히려 말하는 내용이나 그 사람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원리를 이해하고 실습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법의 장점은 기본 원리 위에 자신에게 맞는 방향을 스스로 찾고 서서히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응용력이 생기기 때문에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도 향상됩니다. 다만 타인의 말하기 스타일을 따라할 때보다 많은 시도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태어나 걸음을 배우는 단계의 아이는 언어의 천재입니다. 생각만으로도 모든 것이 소통되던 어머니의 뱃속에서 세상으로 나와 살아남기 위해 생각을 전하는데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합니다. 아이에게는 말을 얼마나 잘하는가 보다 전해지지 않는 것이 더욱 두려운 상태입니다. 당장 말을 전하지 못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말을 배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두 눈에는 모든 잠재력을 발휘하기 위해 준비합니다. 이때 아이에게는 말을 하는 것이 부끄럽거나 말을 잘못할까봐 걱정할 여유가 없습니다. 과거에는 적극적으로 말을 하려고 했던 현명한 존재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요? 말하기를 두려워하는 지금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 보입니다. 이제부터 말하기의 특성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두려움이 현명함으로 바뀌고 욕망이 이루어질 수 있는 목표로 변화하는 시작 지점입니다. 말하기의 세 가지 특성에는 전달, 즉흥, 휘발이 있는데요. 첫 번째 특성 전달에서 말하는 것은 자신이지만 말하기의 목적을 이루어주는 것은 상대입니다. 머릿속의 생각을 그대로 상대에게 옮길 수 없기 때문에 말하기를 통해 상대에게 생각을 전달합니다. 여기에서 말은 전달을 위한 수단일 뿐이고 중요한 것은 말로 표현한 생각을 상대가 듣고 받아들인다는 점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모두 이 전달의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용합니다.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은 이러한 특성을 알고 있어도 제대로 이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상대방을 고려하지 않는 말을 하거나 과한 의사 전달로 수다쟁이라는 평을 듣기도 하는데요. 전달의 특성을 적용한 말하기의 기본 원리는 주고받기입니다. 주고받기에서는 칭찬과 같은 관계 형성의 기술부터 상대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경청해 진심을 전달받는 기술까지 대단히 명쾌하고 단순하지만 다양한 말하기 기술들이 파생됩니다.
두 번째 특성은 즉흥인데요. 말하기, 특히 사람들과의 대화가 발표나 강의와 차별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화를 하기 전에 화제를 심을 만한 키워드나 중요한 몇 문장 정도는 준비할 수 있지만 준비한 키워드나 문장만으로 대화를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상대방과 말을 주고받는 대화에서 뜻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그때그때 상대의 반응과 상태를 확인하면서 상황에 맞게 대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즉흥성 때문에 말하기를 배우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거나 즉흥적인 상황에서의 순발력은 타고난 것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 점이 말하기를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즉흥적인 상황에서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더 벌어집니다. 발표의 경우 그 상황을 위해 반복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대화에서의 말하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말하기를 잘하는 체질로 바뀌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한 말을 잘하는 사람에게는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자신감입니다. 그리고 즉흥의 특성에서 파생된 기본 원리입니다. 물론 말하는 센스가 타고난 사람이 간혹 있지만 그것이 말하기 능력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크지 않습니다. 다만 즉흥적인 말하기에서 준비된 자에게서 은연중 드러나는 자신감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자신감은 상대방에게도 확신을 심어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감이 생기면 말하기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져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훈련할 수 있으므로 말하기에 대한 능력치를 쌓기도 쉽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자신감은 단순히 심리적인 것만이 아닌 자신감이 있어 보이도록 말하고 행동하는 기술까지도 포함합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불안감을 제거하고 이미지를 구축하는 기술들을 터득하여 완벽하게 자신감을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특성은 휘발입니다. 기록된 글은 변하지 않지만 말은 그렇지 않습니다. 말할 때 상대가 방금 이야기한 문장을 곱씹어 보거나 아예 다른 생각을 하면서 잠시 집중하지 못한다면 귀로는 들었더라도 기억에 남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중해서 대화를 나누어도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억에 빈칸이 생긴 경우 사람들은 자기만의 논리로 그 빈칸을 채웁니다. 이 때문에 기억이 왜곡되는 것인데요. 휘발의 특성에서 말하기의 마지막 기본 원리인 정보의 활용이 나옵니다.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언제 활용하느냐에 따라 상대에게 남겨지는 인상이 달라집니다. 상대의 기억에 남는 자신의 모습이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는 여러분의 정보 활용 기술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하기 특성을 살펴봤는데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많은 제품을 사용합니다. 각 제품은 다양한 재료로 구성되어 있고 재료에 따라 다른 기능을 합니다. 이처럼 방금 학습한 말하기의 특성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 쓰이는 말하기의 재료가 됩니다. 앞으로는 이 재료로 만든 제품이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며 더 효율적으로 사용이 될지, 우리에게 어떤 이득을 줄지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청취 바랄게요.